식물이 절대 주택정원에서 주인이 아니고 우리의 생활 공간이 가장 주인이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네, 실수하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앞에 이런 과정을 다 안 하고 식물을 사오니까 정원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오늘은 저희가 총 3가지의 책을 또 나눔을 할 건데요.
네. 정원 안에 정원친구 이오.
집을 짓다. 정원친구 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봄이 되어지면서 정원을 만들려고 하는데 실수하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오, 어떤 거죠?
첫 번째는 나무만 심으면 정원이 완성되는지 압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원 만들어야지 하면서 꽃시장 먼저 막 달려가.
네.
그리고 식물을 잔뜩 사가지고 심어.
네.
심어도 심어도 정원이 안 돼.
네.
공간을 만들고 식물을 심어야 되는데 공간은 안 만들고 식물을 심는 거예요. 그래서 정원이 완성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집을 다 지은 다음에 지금부터 정원 만들어야지 이래요.
네.
그렇다고 해서 정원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조금 더 집과 정원이 하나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멋스러운 공간을 만드는 것이 좋은 정원을 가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희가 3단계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가지고 네, 세 단계 말씀드리면서 사례로도 한 가지 더 실질적으로 이야기 한번 꺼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아, 난 이 정원에서 이런 공간이 필요해 라고 하는 곳들을 한번 쭉 적어보세요. 이오는 뭐가 필요하세요?
저는 우리 가족들이 차를 마시거나 밥을 먹을 수 있는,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한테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정원 거실이네요.
그렇죠. 네.
저는 불멍.
불멍.
저는 불멍이 없으면 안 돼요.
그렇죠. 집집마다 자기 생활 패턴에 따라서 또 취미가 뭐냐에 따라서 또 뭐 다른 공간들이 새로 생기기도 합니다.
네.
일주일에 내가 이거를 얼마만큼 쓸 거냐라는 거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일주일 내내 할 거야 라면 7, 일주일에 한 번 할 거면 1.
네. 네.
그만큼 자주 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공간이 더 필요할 수도 있어요.
네.
정원에서도 디자인할 때 이게 재료예요.
네.
자, 그러면 이 재료를 좋은 공간에 보내야 되잖아요.
네.
본인은 아까 불멍하고 싶다 그랬잖아.
네.
불멍 같은 경우는 어디서 많이 하고 싶으세요?
불멍은 이제 집이 타면 안 되니까 <laughs> 집이랑은 너무 가까우면 안 될 것 같고 저는 딱 좀 아늑한 공간에서 하고 싶어요.
네. <laughs> 그렇지. 집하고도 좀 근거리에 있으면서도 아늑한 공간을 찾아야겠지.
네. 네.
자, 그럼 오늘 도면에서 한번 찾아보는 거죠, 우리가.
네.
포치 공간에서 나가서 이 앞에 공간이 식구들이 모여서 식사하는 장소로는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텃밭도 좀 필요하다고 우리가 메모를 하나 해서 놨어요.
네.
그러니까 텃밭은 어디로 할까 하다가 식구들이 식사하는 공간에 좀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이쪽에다 좀 붙여놨는데 어떠세요? 여기까지 해놓으니까.
지금 정리를 해보면 먼저 내가 갖고 싶은 공간들을 써본다.
네. 다 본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그 공간에 많이 가는지 빈도수를 정해보고 그 빈도수에 따라서 공간의 크기를 결정한다.
네. 네.
그 공간이 어느 위치에 들어가면 좋을지 대충 생각을 하면서 큰 원, 작은 원을 그려본다라는 거네요. 네.
딩동댕입니다. 네.
<laughs>
2단계에서는 이제 우리가 공간들을 찾았잖아요. 이제 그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여기 보였던 거 텃밭을 저희가 네모나게 해볼까? 여기는 이렇게 좀 했습니다.
네.
그리고 쉼터 있는데도 저희가 네모나게 한번 해봤고요.
네.
불멍하는 데는 계속 네모네모 가니까 재미가 없어서 여기는 좀 제가 동그라미를 한번 좀 그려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벌써 아까보다도 구체화되는 느낌이 들지요?
네.
2단계에서 또 해야 될 일이 뭐냐면요, 동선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얘하고 얘하고 내가 어떻게 이어줄 거지? 어떤 동선 이렇게 이어볼까?
네.
아, 얘는 이렇게 이어볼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편하네요. 식재를 하기 전에 구조물이나 시설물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그것부터 먼저 그려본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훨씬 더 머릿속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럴 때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되게 실용성, 편리성이라는 것들도 함께 고민하면서 이거를 한다.
네. 네. 네.
이오가 여기까지 올 때도요, 보통 한 2, 3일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네.
근데 우리 친구들은 이거를 하루 만에 하려고 하면 안 돼요.
<laughs>
한 일주일 정도로 고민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머리가 아프셔도 계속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자, 벌써 3단계예요. 이제에서야 뭘 심어요?
식물이 나와요.
이제서 식물 심는 거예요.
네, 드디어.
그러니까 앞에 이런 과정을 다 안 하고 식물을 사오니까 정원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여기다 심고 저기다 심고 시설물 들어가야 될 공간에 식물 심고.
그렇지.
네.
식물이 절대 주택정원에서 주인이 아니고 우리의 생활 공간이 가장 주인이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자, 가장 먼저는 우리 집에 되게 아늑한 것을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좀 코너 공간에다가 제가 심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쓸모없는 공간이긴 하나 안정감을 만들어줄 수 있는 식재 위치를 제가 이쪽에다 정했고요.
네.
여기에 지금 화면에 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벽이 좀 있잖아요.
네.
이 벽이 왜 있죠?
뒤에 옹벽이 있는데 그 옹벽이 너무 노출되면 별로 보고 싶지 않으니까 가려놓은 것 같아요.
네. 그런 시설물들을 먼저 해놓고 나서 그 사이사이에다가 식물들이 심겨져 있는 걸 볼 수 있죠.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식물 나오고 벽 나오고 식물 나오고 벽 나오고 보니까 그렇지, 연결도 시켜주고 적절하게 가릴 건 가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벽을 연결시켜줬네요. 네. 네.
앞에 쪽 정원에서는 이렇게 저희가 바라봤을 때 시야를 펑 열어놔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가운데 이쪽 부분에는 식물이 큰 나무가 없습니다.
네.
이쪽에 하나, 좀 집 가까이에다가 해서 원근감을 주기 위해서 하나, 이쪽 왼쪽에 하나.
네. 네.
그러니까 공간 계획이 나오고 시설물 계획이 나오니까 그때에서야 큰 나무에 대한 식재 공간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3단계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3단계 조금 더 진입해 보고 나면 이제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큰 나무와 큰 나무 사이에 어떤 식물들이, 어디는 수국이 있을 수도 있고, 어디는 보라색, 어디는 빨간색, 어디는 흰색, 어디에 어떤 식물들이 들어가야 할까라는 것까지 생각하게 되어지면서 정원 디자인이 마무리하게 되어지는 거죠.
네. 네. 네.
3단계 좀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1단계. 내가 갖고 싶은 정원 공간들을 써보고 그 공간의 빈도수에 맞게 크기를 결정하고 크게 크게 동그라미를 그려본다.
써본다. 네.
그리고 두 번째, 그 공간들을 서로서로 이어주는 동선을 그려주고 가리고 싶은 공간이 있으면 가려준다. 자, 이렇게 하면 시설물이 끝나요.
끝나요.
3단계. 여기 시설물 중간중간 사이나 아니면 동선 중간중간 사이에 식물을 심는다.
그렇죠. 이런 차근차근한 계획을 다 하셔야 식물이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일이 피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자, 첫 번째는 거실에서 앞쪽으로도 정원이 있고 뒤쪽으로도 정원이 있습니다.
네.
거실에 앉아 있을 때 양쪽이 다 뭐예요? 정원입니다.
정원이죠.
정원인데 뒤에 북쪽은 되게 조용한 공간, 아늑한 공간이고 앞쪽은 되게 양지가 있는 그런 공간이다 보니까 두 개의 목적이 다른 공간을 거실에서 두 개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
이런 거는 진짜 집과 정원을 한꺼번에 계획했을 때만 가능한 그림입니다.
<laughs> 그쵸. 맞아요. 집도 더 잘 쓰고 정원도 더 잘 쓰게 되는, 둘 다 더 잘 쓰게 되는 경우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완벽하게 쓸 수 있죠.
네.
여기에다가 제가 포치를 하나 뒀습니다.
네.
포치. 사실 포치라고 하는 것은 집이기도 하고 때로는 정원이기도 한, 여기서부터 이리도 나가고요, 이리도 나가고 이리도 나갑니다.
네.
어디든지 포치 안에서 정원의 연결과 집의 연결점을 함께 만들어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네. 이오가 말한 대로 심장과 같은 공간이네요.
네, 맞아요. 그다음 앞마당에는 저희가 동선 계획을 이렇게 했어요.
네.
이게 뭐냐면 이분이 기독교인이시거든. 그래서 많은 제가 대화를 나누다가 오메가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걸 이 동선에 좀 녹여내고 싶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정원을 거닐 때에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이분들이 늘 명상하면서 기도하면서 거닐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했는데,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내 정원에 만들 때 나의 이야기를, 스토리를 넣으면 훨씬 더 의미가 있고 재밌어진다.
네. 네. 네.
그래서 정원이
그러네요. 오늘도 다시 돌아온 따랑따랑 이오의 책장털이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총 3가지의 책을 또 나눔을 할 건데요.
네.
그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책 번호는 1번, 2번, 그리고 3번인데요. 하나씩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네.
저희가 오늘은 정원 설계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으니까 오늘 책도 한번 정원 설계에 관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렇죠. 네. 이 책은 정원을 이제 막 설계하시려고 분들 있잖아.
네. 네.
이거 한번 딱 읽으시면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책입니다. 설계에 있어서 내용이. 외국 저자예요.
그러네요.
로즈마리 알렉산더라 하시는 분이 지으신 책인데 제일 좋은 책입니다.
네. 1번입니다.
네.
간혹가다 그 번호를 안 써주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러면 제가 추첨하기가 좀 어려워요.
네. 요즘 점점 이거 인기 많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경쟁력이 높아지고 있는데
진짜.
<laughs> 자, 두 번째 책. 이 책은 식물의 세계라는 책인데요. 표지부터 너무 예쁘죠. 이 안에 그림들도 정말 예뻐요. 다양한 식물에 관한 설명을 써놓은 책인데요. 예를 들면 연꽃, 김, <laughs> 은행나무, 양귀비 이런.
그러니까 그동안 식물 하나하나에 대한 이야기를 좀 그림과 함께 상세하게 써놓은 그런 책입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이 책인데요. 유기농은 꼭 이루어진다.
네, 이오가 정원행동이라고 하는 지금 행동들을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되게 중요한 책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네. 물 보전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써져 있습니다.
자, 많이 응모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자, 오늘 코너 정원 안에 집을 짓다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봄을 준비하면서 많은 실질적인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네. 네. 여러분들도 이번 겨울에 꼭 종이를 가지고 직접 정원을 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원 안에 집을 정원친구 이오.
짓다. 정원친구 경이었습니다.
안녕.
안녕.